닥터 스트레인지 이 편 관련 레고가 나왔습니다. 근데 표지에 슈마고라스와 같은 빌런이 있는데 이름이 슈마고라스가 아닌 가르간토스라고 쓰여있죠. 가르간토스? 그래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우선 표지는 이렇게 생겼고 가르간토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슈마고라스는 이렇게 생겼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누가 더 닮았나요? 제가 보기에는 완전 슈마고라스인데 참 황당합니다. 그러면 가르간토스는 뭘까요? 일단 저도 들어본 적이 없어서 찾아봤습니다. 근데 딱히 정보가 많지 않습니다. 나가의 지휘를 받는 바다괴물 끝. 두 번째 찾은 내용은 출연작 서브마리너 볼륨 일 십삼 편 끝. 그래서 더 찾아봤는데 이번엔 가르간토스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생긴 빌런인데 생긴 게 더 다르게 생겼습니다. 이름도 한자가 틀리고요. 그래서 혹시 이거 조작인가 해서 찾아봤는데 진짜 레고 사이트에서 팝니다. 정확하게 가르간토스라고 쓰여 있고요. 음, 어떻게 된 걸까요? 생각 끝에 몇 가지 가설을 세워봤는데 원래는 슈마고라스인데 유출이 너무 많이 돼서 마블에서 빌런을 바꿔버렸다. 마블에서 제대로 가르쳐줬는데 레고에서 오타가 났다. 진짜 가르간토스이고 원작과 다르게 새로 디자인되었다. 이터널스에서도 데비안츠의 모습이 완전 바뀌어 나온 적이 있어서 이것도 삼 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럼 진짜 가르간토스이고 바다 생물로서 등장한 빌런인데 왜 뜬금없이 마법을 사용하는 닥스와 완다의 이야기에 등장할까요? 바다 관련 이야기는 전혀 없는데 표지에 힌트가 있을까 해서 다시 유심히 봤는데 빌딩의 벽에 붙어서 싸우고 있습니다. 밑에는 도로가 보이고요. 아쉽게도 바다는 아니네요. 좌우의 빌딩이 높은 걸로 봐서는 또 뉴욕인가 봅니다. 불쌍한 뉴욕. 그래서 레고 사이트를 다시 확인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런 게 나왔습니다. 닥터 스트레인지 일 편 관련 레고죠. 여기에 나온 빌런이 실제 영화에 나온 빌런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같은 건 장소와 나온 캐릭터뿐이죠. 영화에 저런 장면도 없습니다. 또 있습니다. 인피니티 워 관련 상품인데 타노스를 가뒀습니다. 역시 이런 장면은 영화에 나오진 않았죠. 그래서 레고 사이트를 다 찾아보니 이게 레고와 마블의 낚시일 가능성이 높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실제 영화에 나올 법한 장면을 만들어 구매력을 높이는 거죠. 실제 레고의 마블 관련 상품 총 오십삼 개 중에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의 상품을 제외하고 영화와는 전혀 상관이 없었습니다. 네, 결국 낚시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표지에 나온 슈마고라스가 출연하는 것도 낚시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다른 회사 퍼즐 상품에 슈마고라스가 나와 있는 걸로 봐서 슈마고라스는 맞는 것 같습니다. 결론은 가르간토스는 낚시이고 슈마고라스가 닥스 이 편의 빌런이 맞다고 생각되네요. 근데 이랬다가 틀리면 어쩌죠? 그럼 다른 소식이 좀 더 나오면 다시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